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피곤, 젖산이 쌓이게 돼요. 젖산은 피로물질, 고통을 유발하게 돼요. 근데 근육 사용을 억지를 하는 거죠. 봐요. 여기서 이만큼 사용하는 근육보다 여기서 바로 앞에 가지고 여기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그래서 뼈로 일어서는 거죠. 뼈로. 여기는 근육으로 일어서는 거. 그래서 근육 사용을 억제하는 거예요. 바로 아까 모델 했죠? 모델이 뼈로 걷는 거예요. 뼈로. 뼈로 걷는 거예요. 뼈로. 근육 사용을 안 해요.
오, 완전 다르네요. 멋있죠?
와, 세상에.
와, 와, 이건 와. 와, 이게 진짜.
아, 저기.
무슨 스웨덴, 뭐 스위스 호텔이 무슨 호텔이.
스위스랜드.
네.
여기 또 밤에. 조망 좋다, 이번. 이건 조망이에요. 내려다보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전체를 보는 것은 풍광이라고 그래요. 풍광. 내려다보는 거 조망. 저 아래서 우리가 그 노을 지는 걸 볼 때는 경치.
처음, 난생 처음 밤에 그쵸?
감사합니다. 난생 처음. 아, 그죠.
이렇게 산에 올라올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자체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원래 제가 산을 올라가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 <laughs> 그래도 인왕산은 반대쪽 코스로 몇 번 가봤거든요. 그래도 이쪽 코스로 하고 또 이렇게 선생님들이 이렇게 설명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되게 멋진 노을도 보고 보름달을 못 본 게 약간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되게 많은 되게 색다른 경험이 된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너무 시원한 바람이 함께하고 뭐죠? 이 야경, 도시 야경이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오늘 제가 어쩌다 보니까 되게 늦게 돼가지고 좀 저희 가족은 늦게 출발하게 됐는데 그래도 이렇게 같이 합류해가지고 너무 잘 다녀온 것 같아서 좋고요. 어, 오랜만에 뭔가 이렇게 트레킹으로 산을 오르는 것 같은데 여지껏 이제 학교 다니고 그러면서 운동도 자주 못하게 되고 뭔가 그러다가 오랜만에 뭔가 바깥 공기, 산 공기 마시면서 움직이니까 상쾌하고 좋았습니다.
음.
저도 엄마가 같이 가자고 해서 좋은 기회로 같이 가게 됐는데 저는 인왕산을 계속 친구들이 가자고 했는데 안 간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 오니까 너무 좋고 다음에도 또 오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아, 네.
오늘 보름달이 없어서 너무 아쉬웠는데 그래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그쵸.
<laughs> 네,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보름달 보러 왔는데 올라가 보니까 도심에 핀 수많은 별들을 보게 돼서 반가웠고 혼자서는 절대 안 왔을 건데 여러분들과 함께 다닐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그쵸. 감사합니다.
야간산행 저도 처음이었는데 항상 가보고는 싶었는데 선뜻 나서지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처음 좋은 분들과 같이 다녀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